아, 지금 목사님한테 연락이 와가지고요. 한 삼십 분 정도 거리에 계시는데 어, 같이 밥을 먹자고 말씀하셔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아, 다행히 목사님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나 다행이고, 제가 아니면은 연락이 될 때까지 또 아니면 오실 때까지 교회 앞에서 기다려 보려고 했거든요.
별 소개라는 게 없어. 아무것도 그냥 뭐 목사지 뭐. 거기에서 개척해서 지금 삼십오 년째인가 육 년째인가.
개척하신 거예요?
예. 우리 교회 특징은 지금 보면 알겠지만은 한 바운더리에서 한국 건축 백 년의 흐름을 다 볼 수 있어요.
아, 그러네.
그 한옥 있죠. 바로 마주보는 그건 천구백삼십육 년에 교회 식당으로 사용하는데 그거 있지.
네, 네.
그 다음에 아까 사무실 큰 슬레이트로 된 거는 천구백육십 년대에 누에 미겠던 잠산대 그거 있지. 그 다음에 팔십 년대 지은 펜널집, 그 다음 최신 교회. 그리고 승 선생님은 아마 요런 서구 사회 같은 데서 요런 마을 중심에 요렇게 하나님 성전 있는 것처럼 조그마한 요래 둘러싸인 데 중심에다가 성전을 세웠는 거지. 은행나무, 이제 승 선생님이 제일 설계하면서 포인트를 둔 게 그 은행나무예요.
음,
그리고 은행나무는 서구에서 아크로폴리스 개념처럼 이렇게, 이렇게 마당의 개념을 거기서 음악회도 할 수 있고 놀이도 할 수 있고 그렇게 설계를 해놓은, 제일 중심을 둔 건 은행나무라 그러셨어.
음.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라 그래야 될까? 회개라는 게 하나님 형상으로 돌아간다는 게 되겠죠. 그런 게 우리 사회에 안 필요하겠나. 자기 만족 얻으러 오는 교회가 돼서는 안 되겠지. 그래서 좀 너무 개량화되니까 사물에는 눈물이 없어요. 이렇게 과학 같은데 현 사회에 내가 느낄 때는 지금 이 사회의 제일 큰 문제는 눈물이 없는 사회야. 감정도 없고, 그렇다면 인간이라는 모습이 없고, 좀 교회가 좀 그런 좀 감성, 이제 그 유명한 캐톨릭 신학자 발타자르라는 사람이 있어요. 어, 또 슐라이어마허라는 유명한 신학자도 있고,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은 느낌의 신앙, 이게 참 중요한데, 우리는 지금 느낌 가는 게 너무 없이 뭐 대부분이 뭐 편리성, 지금 우리 교회 가보셨죠? 그 편리한 거 없잖아. 전부 다 불편하잖아. 승선생님 모토가 그래요. 불편함. 그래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그런 것처럼 교회는 인간이 편리하기 때문에 오는 곳은 아니다. 회개하러 오는데 뭐 편리하면 회개가 되나? 좀 그런 대로 뭐 내가 목회해보이 그래. 목표 시, 목표 시한하는 것도 없고, 비전이라는 거는 뭐 나에게는 아예 비전이라 하는 것도 지금도 없고, 그 프로세스지. 그런 목표하는 목표는 우리가 하늘나라에 있지 뭐 다른 거 뭐 이 땅에 특별하게 뭐 새마을 운동하는 것도 아니고 목표를 세울 필요 없잖아. 그런 생각이 돼요. 제가 말할 수 없는데 요번에 새교회 짓고 어, 성도들 때문에 조금 삼십오 년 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개인적인 아픔을 겪게 되었지.
음.
이제 절에서 이제 그 여기 은내사라고 유명한 제십 교구가 있어요, 영천에. 그 주지스님이 헌금도 많이 해주셨고 했는데, 그런 사연으로 인해 가지고 한국 교회는 굉장히 배타적이에요. 우리 교회도 열렸다 그러면서 그런 큰 흐름에는 역시 거역 못하는. 그래서 고맙습니다. 어, 그 아픔 외에는 뭐 그 하나 아픔 때문에 삼십오 년간 성도들의 나에게 너무나 잘해줬는 거를 갖다가 감정으로는 굉장히 분노하지만은 상쇄해야 안 되겠나, 어, 그런 생각을 하지. 그 외에는 어려운 거 없어.
어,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뭐 본래 내가 절 공부를 오래 했고 한 사십 년간 절 공부했고, 유교는 또 우리 집의 전통으로 또 기독교와 유교가 같이 내려오고, 그래서 주지스님 돈관이라고 굉장히 스케일이 큰 분이에요.
어.
뭐 교회 지면서 그런 데가 구걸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냥 그분이 자발적으로 네 번에 걸쳐가 육백만 원을 주셨고, 또 다른 내가 그 삼 년간 배웠던 또 비구니 스님인데 그분도 헌금을 해 주셨고, 지금 본당 짓는 벽돌 보면 그 굉장히 좋은 벽돌이에요. 최고급 벽돌이라. 그 벽돌도 우리나라에 제일 큰 그 적벽돌 공장 회장이, 그분이 동화사 신도의 회장이기도 하고 불사라 그러면은 뭐든지 다 내놓고 하는 분인데 그 십만 장을 다 무료로 준 거예요. 벽돌도. 그래서 불교의 도움을 많이 받았지. 그 우리 교회는 뭐 교인 뭐 한 삼십 명 가지고 헌금을 한다 해야 얼마 하겠나. 그냥 보니까 우리 교회 자체 내에서 한 삼분의 일, 그 다음에 다른 종파에서는 일에서 뭐 거의 한 삼분의 일, 또 다른 외부에서 한 삼분의 일, 그래가 우리 교회를 지는 거지. 우리 힘으로는 못 짓죠. 그래서 중요한 종교적인 배타성이 없어야 돼. 일부러 종교 대화한다, 뭐, 우리 대화하려고 안 만났잖아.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이기 때문에 만나는 거지. 이런 만남마다 일부러 대화하려고 신청하면 안 돼. 기독교인들은 뭐 때문에 그렇게 남을 미워하는지. 다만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과분한 은혜로 먼저 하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된 그게 우리의 하나의 뭐 특권이라 그럴까? 그런데 뭘 그걸 남한테 그걸 배타적으로 불교 나쁘다 하고 유교 나쁘다 하고, 나쁜 게 아니지. 그분들은 그리스도의 은혜를 모르, 모른다 그래야 되니까 느낌을 가지지 못하고 있는 거지. 근데 지금 한국 교회는 아주 묘하게 그런 갈등을 조장해가지고 이렇게 교회를 부흥시키려고 하는 그런 expansionism에 젖어가지고, 그것도 불교를 깊이 연구하고 난 다음에 뭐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다 해야 될까 아니라. 유교도 깊이 연구하고 난 다음에 거기에 신이 있느냐 없느냐, 하나님이 있느냐 없느냐, 계시가 있느냐 이런 걸 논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전도사님 전라도에서 올라왔다고 아까 얘기했는데 김천에 있은지 없은지 모르고 그냥 아 전라도 경상도 일반적으로 말하는 것처럼 꼭 예수님 뭐 사마리아에서 무슨 선한 게 나올 수 있느냐, 그 얼마나 나쁜 짓이야.
교회가 지금 그걸 너무 조장하기 때문에 분열이 되고 그런 문제가 일어나겠지요. 그런 건 아마 젊은 목회자가 전도사님도 좀 이렇게 깊이 인식을 해야 될 거예요. 한일 그 뭐 장신에서는 뭘 배웠는지 모르지만 신학교 교수들이 먼저 폭넓고, 이거 전부 다 Americanism 때문에 그래. 미국에서 공부해왔기 때문에. 미국은 제국주의잖아. 그 기독교는 제국주의가 아니에요. 천국주의지. Universalism이고 cosmopolitanism이지 제국주의 아니에요. 근데 지금 우리 사회는 제국주의를 가르치지. 그런 거는 벗어나야지. 그래서 아마 뭐 전도사님도 새로 목회하면은 좀 또 살아가면서 피부로 느껴야 되겠지만은, 아까 뭐 큰 교회 이야기하고 상당히 뭐 크리티컬한 거는 좋은데, 우리는 사회의 한 사회 그저 한 하나의 존재이기 때문에 사회가 흘러가면은 큰 홍수에 떠내려가듯이 저를 떠내려가게 돼. 안 떠내려가야 돼. 굉장히 어려운데, 그냥. 그 예수님은 십자가에 왜 못 박혔나? 시대가 거부했잖아. 근데 우리는 시대를 따라가려고 얼마나 노력하나? 그 뭐 그런데 무슨 성경대로 살고 그런 말들을 하나? 그 다 거짓말이야. 인간의 위선이야. 목회자들의 위선이야. 목회자들이 제일 성경 모르고 목회자들이 제일 위선이야. 내가 봤을 때. 성도들 탓할 거 없어. 목회자 길러낸 신학교가 제일 큰 문제고, 신학 교수들이 좀 정신 차려야지. 뭐 신학 교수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책임져야 되잖아. 근데 별로 그런 노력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뭐 앞으로 목회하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게 다양성이야. 근데 우리는 다양성을 인정하지 않잖아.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기독교 같으면은 다양성이 있어야 되는데 유일성, 하나님만 유일하시지 인간은 그렇지 않아요. 지금 하나님하고 인간하고 구분을 못해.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인데, 그래서 그런 다양성 속에 살고 있다는 거를 끊임없이 교회가 좀 이렇게 어, 받아들이고 호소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나 너무 쇠뇌돼 있어 우리는. 그래서 이거 아마 못 고칠 거야.
종교적인 문제도 그렇고 다 그거 기독교가 생각을 좀 바꿔야 돼. 제일 큰 문제는 기독교예요.
음.
기독교 너무 사회화돼서 세상에 들어가지고 더럽혀지라는 게 아니지. 성결한 걸 갖다 거기 가서 내가 거룩한 거 너도 거룩하라 한 것처럼 맑은 물로 가야 되지. 때 묻으라 하는 거 아니잖아. 근데 우리는 지금 교회가 너무 때 묻었잖아. 그런 것처럼 지금 신학은 개파이지. 하나님 피조물 다 비슷해. 다 비슷하지만은 그러나 거기에 나름대로 자기 정체성이 있어요. 기독교는 기독교들 정체성이 있고 불교는 불교 정체성이 있어. 같다 하면 안 돼. 전사님 내하고 안 같잖아. 그지? 그러나 그리스도 사랑으로는 또 뭐 함께 할 성령으로서 함께하고 그런데 그것도 다 타종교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그런 다양성 인정해 주면서 하나님의 피조물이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냥 나누면 돼. 함께 하면 돼. 그래, 그거 거창하게 말할 거 없이 그저 하나님 이름 빌려가 먹고 살았어. 잘 먹고 살았잖아. 전도사님 사업하다가 그렇게 또 어려운 길 걸어왔지, 걸어, 걸어갔지만은
네.
앞이 다 있어요.
목사보다 더 편한 데 어디 있나? 예? 저 목사 전부 다 뭐 고민한다고 거짓말이야. 그보다 더 편한 거 어디 있나? 직장생활 해봤잖아. 다만 고통스러운 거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의 자녀로 못 사는 그, 그게 괴로운 거지. 세상 직장으로 말하면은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그래도 삼십오 년간 삼십육 년간 이래 잘 살거라 잘 먹고 교회 저래 짓거라 하면은 그거보다 더 감사한 거 어디 있나? 또 교원들 덕분에 얼마나 잘 먹고 살잖아. 이보다 어떻게 더 잘 먹고 사나? 마음껏 밥값 낼 수 있고 커피값 낼 수 있고 하니까 다른 거 하려고 해보세요. 지금 이 시간에 땡피디가 가지고 무슨 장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 목회자만큼 편한 거 없어. 그리고 지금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하는 거라. 우리는 그저 하나님 보내심 받아가지고 하나님 은혜 감사해가지고 노력하다가 부르면 가고 그 끝이잖아. 그보다 더 깊이 생각할 게 뭐 있나? 지금 전도사님은 그 은혜 감사해가지고 목회길로 갔을 뿐이야. 특수직업 아니에요. 그냥 그, 그렇기 때문에 늘 감사하며 산다는 게, 아, 내 그치 이렇게 부족한 사람도 어, 살게 해주셨구나. 그 감사할 뿐이지 뭐. 그것만 감사하면 돼. 내가 무슨 큰 책임지겠나?
그리고 그런 건 내인데 없어요. 사명하는 것도 없고 비전하는 것도 없고 그냥 살아가는 대로 살다가 부르면 깨끗하게 가고 그래야지. 뭐 말하고 더 붙어 있으려고 하나 딱. <laughs>
목사님.
목사들은 걸베이지. 나는 자꾸 이렇게 교인들 대접해 주니까 얻어먹으려고 하고 돈 안 내려고 하고 그거 잘못되잖아. 그지? 더 베풀고 뭐 나 베푸는 것도 아니지만은 그냥 같이 나누면 되는 거지. 그 뭐 얼마 된다고. 부자래가 그런 게 아니라. 그 뭐 꼭 전도사님은 그저 뭐 전, 지금 전도사 직을 걸어갈 뿐이지 내인데 또 밥값을 차지해야 될 의무도 없고 섬겨야 될 의무도 없잖아. 그냥 만났으니까 뭐 만났다 가면 되는 거지. 뭐 거기에 무슨 특별한 의미가 있나. 밥 먹는 데까지. 되는 거지. 날파리 쪼맨한 게 이래 숨 쉬니까 한 마리 입에 들어가. <laughs> 말 너무 한다고 들어가 보는 모양인데. <laughs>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나는 이제 자랑은 아니지만은 그 동양철학 한문으로서 박사학위 가지고 있고 요한복음으로 박사하고 그래 했는데 성경을 집중적으로 많이 읽었어요. 성경 그냥 이 커피 태우는 얼음 넣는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 대부분의 목회자나 이런 분들이 입으로는 발린 소리로 성경 성경 하는데 성경 안 봐. 설교할 때 필요해가지고 성경책 보지. 다른 사회책이나 뭐 신학서적 많이 보다가 어디에 가, 이거 인용할 구절 없는가 싶어가 성경 찾지. 성경을 안 봐요. 그리고 성경 말씀은 진리다 하고 그런 거짓말 안 해야 돼. 성경 말씀 진리가 아니고 그거는 하나님의 뜻을 담은 거기 때문에. 우리가 국어책 보면 국어책 보고 진리를 안 가잖아. 국어 안에 무슨 내용이 있는가 그거 보고 가는 거지. 우리는 기독교인들이 거짓말에 너무 익숙해 있어 있어. 가장 성경 중심 가면서 제일 안 보는 게 <laughs> 성경이야. 그래서 시간을 내 가지고 철저하게 성경을 읽도록 해도 몰라. 너무나 방대하고 역사적이고 단어 하나에 새겨진 의미나 이런 거를 뭐 그거라도 조금 보면은 좀 위안이 안 되겠나. 근데 또 성경만 보면은 폐쇄적, 이제 뭐 이렇게 텍스트가 있고 context가 있는데, 텍스트라는 정해진 책이고 context는 주변의 거를 말하는데, 우리는 사회학도 해야 되고 철학도 해야 되고 심리학도 해야 되고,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께서 한 인간은 한 사람의 머리만 줬지 메두사처럼 여러 개 주지 않았어요. 이십사 시간 주어진 시간 가지고 철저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럼 철저하게 살아가려 그러면은 어떻게 살아야 되나 그거 고민하며 살아야 되겠지. 전도사 목사들이 내가 봤을 때는 너무 놀러 많이 댕기고 너무 텔레비 많이 보고 너무 주변에 시간 뺏기고, 그러면서 입으로는 성경대로 성경에 있다 성경에 전부 다 거짓말이야. 성경에 뭐 있는데 뭘 있노 말을 해줘야지. 안 읽었는데 <laughs> 무슨 말을 해주나. 신학교에 대학원 하면서 뭐 성경 배우는 거 있어요? 없지요. 솔직히. 그 반성해야 돼, 철저하게. 그지? 근데 앞으로 계속 성경을 어, 메인으로 삼고, 그렇다고 성경에만 잡혀 있으면은 아까 이야기했듯이 좀 광신도가 돼가 불지르고 신천지처럼 저래 되고 전광훈처럼 그래 된다. 그리고 전부 자기, 자기 행동, 더러운 행동 합리화하기 위해 가지고 성경 끌어당겨요. 어? 성경 얼마나 그, 저기, 우습게 보고 그렇게 나쁜 짓 하잖아. 대부분이 물어봐. 성경에 뭐 있더라, 뭐 있더라 가지고 다 거짓말죠. 자기 더러운 행동 합리화하기 때문에 그래요. 차라리 성경 안 해야지. 내가 이래 살았다 해야 되지. 왜 거룩한 책을 갖다가 자기 행동을 갖다 합리화하기 위해서 하나? 그거 다 한국 교회가 목회자들 신학교들에서 잘못 가르쳤기 때문에 그래요. 아마 전사님도 학부대학원 하면서 거짓말은 아니야. 그러나 핵심 코어라는 데서 벗어나서 철저하게 성경을 어떻게 읽을 건가, 그러면서 심리, 기독교 교육도 해야 되고 기독교 철학도 해야 되고 뭐 상담도 해야 되지만은 성경을 볼 수 있는 눈이나 성경을 읽는 습관을 가지지 아니하면 그 다 거짓말이고 헛된 거야. 정말 그거는 공짜로 먹고 사는 거라. 노력 안 하고 더 공짜로 먹고 사는 거겠지. 네? 물약 장사하고 똑같은 거지. 그래 하면 안 되겠지. 뭐 이게 하면 아까 이야기했듯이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에 이걸 계속 신고 다니는 습관화된 거예요. 이걸 안 신으면은 불편해. 구두 같은 교인들이 뭐 어떤 데는 구두 한 개 줘도 나는 못 신어. 그냥 이 주일 오전 예배 때나 뭐 한 번씩 신지, 그 외에는 구두 같은 거는 거의 안 신지. 고무신 신어도 괜찮잖아. 그것도 일종의 편견이잖아. 그게. 나는 습관화돼 좀 뭐 이렇게 폼 잡으려고 뭐 별나가 그런 것도 아니고 습관화된 건데, 뭐 고무신 신어도 되지. 또 이거는 사천오백 원이니까 <laughs> 얼마나 헐고 좋잖아. <laughs> 전도사님 다 신어보세요. 하나님은 유일하셔요. 그거 외에 다른 거 없어. 세상 거는 다 피조물이잖아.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되어 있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인가 하나님 외에 이 세상에 피조되지 않은 게 없다고, 지어짐을 받지 않은 게 없다고 되어 있잖아. 다른 거는 다 하나님이 준 인간의 지식이에요. 지혜고. 거기에 뭐 진리가 있다 없다 그렇게 말할 필요조차 없어. 진리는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라 한 것처럼, 진리라는 건 본래 헬라의 알레데이아라 하는 건데, 그게 거듭 태어난다는 거라. 그럼 뭐 유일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걸, 그걸 니고데모한테 거듭 태어나라는 건데, 우리는 하나님만 인정해야 돼요. 그래야 땅에 게 다 기독교의 근본 가르침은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분이고 땅의 건 다 피조물이기 때문에 상대적이고 평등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너무 유일신이라 그러면서 자기가 인간이 믿는, 뭐 교회 다니는 사람이 자기도 유일한 줄 아는데 속히 벗어나야 돼. 하나님만 절대적이잖아. 내하고 전 사람의 차이 뭐예요? 똑같은 피조물인데. 주어진 달란트가 다를 뿐이지. 근데 우리가는 마치 뭐 교회 다니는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을 소유한 것처럼 생각해. 그래서 유교, 불교 그거는 그냥 인간이 준 지혜예요. 지식이고. 그거 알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 풍성하게 알고, 그걸 알게 됨으로써 하나님의 이런 분이라는 걸 더 넓고 깊이 알 수 있겠지. 또 기회 되거든 한번 공부하세요.
네.
불교 절에도 자주 가고, 세상 거는 다 하나님이 주셨잖아. 머티리얼로, 스터프로 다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그 하나님 눈으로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조금 더 이상할 거 없어. 안 하는 사람들이 이상하지. 다른 건 뭐 피조물 말고 다른 게 어디 있습니까?
지금 확대해서 원본은 이제 따로따로 되죠.